지난 2019년 광주 백운광장 일대입니다. 도시철도 2호선 공사가 시작되면서 2개 차로를 막아 차량이 수백 미터나 줄지어 있는데요. 이런 상황은 지하철 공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도로 구간에서 현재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시민들의 불편이 이만저만이 아니죠. 그런데 지난 6월 말 갑자기 공사 기간이 계획보다 크게 늦어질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사실 광주 도시철도 2호선은 사업 초기 지상 고가 방식으로 노선 길이는 27.4km, 사업비는 1조 3,300여억 원으로 계획됐습니다. 그런데 지난 2011년 전남대와 첨단, 수완지구 등까지 노선이 확대되면서 사업비도 4천억 원가량 늘었는데요. 이후 지상고가가 저심도 지하 방식으로 바뀌면서 사업비는 또 1,650여억 원 증액됩니다. 이렇게 노선과 사업비가 늘면서 막대한 재정 부담 우려 등으로 민선 6기가 출범한 2014년 당시 윤장현 시장은 사업 추진 여부를 원점에서 재검토합니다. 그리고 2년여의 공론화 끝에 2016년 2월 2호선을 건설하기로 확정했습니다.
6.5km 구간은 평균 지하 1m 깊이로 건설해서 925억 원을 추가로 절감하는 등.
이런 진통 끝 결정에도 찬반 논란은 더 이어지는데요. 민선 7기 이용섭 시장은 도시철도 2호선 건설 여부를 놓고 또 공론화 과정을 추진하는데 결국 2018년 11월 오랜 논쟁을 마무리하고 다시 사업을 추진하기로 최종적으로 확정합니다.
논쟁의 진정한 마침표를 찍고 광주 협치행정의 새로운 성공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눌러주세요. 찬반 갈등에 건설 방식 논란까지 되풀이돼 사업 추진 17년 만에 착공이 이루어집니다. 도시철도 2호선은 광주 5개 구를 모두 잇는 순환선으로 길이는 41.8km, 1단계 공사 구간은 광주시청에서 상무역과 백운광장, 광주역을 잇는 17km 구간으로 2023년까지, 광주역과 첨단, 수완지구, 광주시청을 잇는 2단계와 백운광장에서 효천역까지 3단계 구간은 각각 2024년과 2025년 완공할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민선 8기 광주시장직 인수위가 확인해보니 1단계 구간은 계획보다 3년 늦은 2026년에 준공이 가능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단계 구간은 총 사업비를 확정하지 못해 2029년 정도로 예상할 뿐 정확한 개통 시기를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인데요. 3단계 공사는 아예 추진 여부조차 불투명합니다.
더 큰 문제는 공사비 증가에 따른 광주시의 재정 부담입니다. 광주 도시철도 2호선 2단계 건립 예산은 당초 7천여억 원으로 예상했지만 설계 결과 배 이상 증가한 1조 5,300여억 원으로 추산됐는데요. 이렇게 되면 2호선 건설 예산의 40%를 내야 하는 광주시의 재정 부담이 크게 증가하게 됩니다. 도시철도 1호선의 운영 적자가 해마다 300, 400억 원에 이르는 상황에서 2호선이 개통되면 더 확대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광주 도시철도 2호선 1단계 사업 공정률은 현재 38%에 머물고 있는데요. 공사기간 연장에 따른 교통 불편과 재정 부담 증가 등은 고스란히 시민들의 몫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개통 시기가 늦어지거나 사업 추진이 불투명한 상황 등에 대해서는 광주시가 소상하게 알리고 시민들의 지혜를 모아 함께 풀어가야 하지 않을까요? 친절한 뉴스 양재희입니다.